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화분이 도착해서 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꽃수레인데요. 올망졸망해서 시켰거든요. 꽃수레 2종 세트. 제가 그동안에는 좀 이렇게 아이들을 좀 무난한 데다가 네, 아이들을 심어줬더니 저도 아이들 이렇게 여기서 베란다가 보이거든요. 아이들 보이면은 좀 제가 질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쁜 데다가 심어주려고 이렇게 시켜봤답니다. 근데 어떤 게 왔는지 궁금했는데 꺼내면서 보니까 되게 화려하고 색상이 이쁘네요. 근데 이렇게 화분을 시키면 이렇게 쓰레기가 <laughs> 장난이 아니죠. 네, 이렇게 아이고 시켜봤는데요. 이렇게 호리병 모양이 4개고요. 이렇게 둥근 모양이 4개, 이렇게 8개가 왔습니다. 근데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외경이 10cm고요. 호리병 모양, 네, 높이가 11cm고요. 네, 둥근 모형은 외경이 10.5, 높이가 10cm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왔는데 제가 보니까 이렇게 호리병 모양은 하늘 색깔하고 파란 색깔하고 네, 요 하얀 색깔하고 주황 색깔, 진한 주황이네요. 예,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되고요. 요것도 동그란 모양도 초록 색깔, 네, 진 주황 색깔, 하얀 색깔, 이렇게 하늘 색깔, 이렇게 네 가지가 왔어요. 네 가지가 왔는데 꽃그림이 이 호리병 모양은 매화꽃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매화꽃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둥근 모형은 이렇게 꽃에 나비가 앉아있는 그림이네요. 네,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8개가 왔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무난한 색깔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이들을 이제 좀 보는 게 질려서 제가 이렇게 예쁘게 봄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근데 봄에 3월 달에 분갈이를 하면은 금방 이제 6월달 되면, 올해 같은 경우는 6월 달에 습도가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방울복랑을 사가지고 한번 죽인 적이 있거든요. 습도가 너무 높았을 때. 근데 거기 갔더니 그 사장님께서 그 방울복랑에다 물을 준 걸 모르고 사가지고, 네, 그래서 환불은 받았는데 그런 적이 있어서 제가 올해는 아이들이 2월 말일쯤 되면 이제 동면에서 2월 한 중순쯤 되면 애들이 동면에서 이제 슬슬 깰 시간이니까 2월 중순쯤에 이제 분갈이 해줄 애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파란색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거든요. 근데 이제 빨간색에서 이제 서서히 이제 물이 빠지고 있는데 겨울이라 이렇게 화분 밖으로 나와요, 아이들이. 그래서 이렇게 몇 개 아이들을 이렇게 심어주면, 네, 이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몇 아이가 심어줄 아이가 있어서, 네, 이렇게 화려한 색깔을 골랐는데요. 이렇게 화분도 되게 가볍고, 예, 가벼워서 걸이대에 내놔도, 네, 별로 그렇게, 예, 부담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큰 아이들을 너무 크게 키우면 아파트에 살면서 그러니까 자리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몇 개 못 놓으니까 걸이대에 대자에도 아이들을 그렇게 몇 개 못 내놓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켜봤고요. 시켜봤는데, 아우 세상에, 사장님께서 이렇게 난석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게도 많이 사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감사히 사장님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한테 이렇게 심어주려고 제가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근데 하고 나니까 아이들을 보니까 확실히 네, 이쁜 게 좋네요. 화려한 게. <laughs> 이렇게 화려한 데다가 아이들을 심어서 네, 봄에 분갈이를 해주면 아이들도 좋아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고요. 저희한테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